안녕하세요. 오늘은 산책의 좋은 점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딱 이 정도만 알아보아요. 첫 번째 좋은 점은 신체 건강 개선입니다. 산책은 심혈관 기능을 강화하고 근육을 키워 체력을 향상시킵니다. 규칙적인 산책 습관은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정신 건강 증진입니다. 특히 자연 속에서 산책을 하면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긍정적인 기분을 불러일으킵니다. 마음의 안정과 편안함을 찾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죠. 세 번째로는 창의력과 집중력 향상입니다. 산책은 뇌 활동을 촉진시켜 창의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킵니다. 산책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는 데 도움이 되며 업무나 공부에 더 효과적으로 몰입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는 대인관계 개선입니다. 공원이나 산책로에서 다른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거나 대화를 나누는 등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환경 보호입니다. 산책은 차를 이용하는 것보다 환경에 친화적인 이동 수단입니다. 걷는 것 자체가 대기 오염을 줄이고 자연 환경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산책의 좋은 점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산책 습관을 가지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